여러분, 제가 아주 좋은 소식이 있어서 영상을 찍게 되었어요. 무엇이냐면 바로 인천 드림체크카드에 선정이 되었습니다. 이게 뭐냐면 구직 청년들에게 드림체크카드 발급해서 구직 활동비를 지원해주는데 월 5만원씩 6개월 동안 지급을 해주고요. 구직 활동에 관련된 직간접 생활비, 교육비, 면접비, 자격증 접수비, 교재 구입비, 교통비, 식비, 통신비, 생필품까지 쓸 수 있습니다. 이게 OT를 들어야 돼서 OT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인소리아입니다. 오늘은 학원 첫날 수업이 있기 때문에 수요 없는, 아무도 원하진 않았지만 겟레디윗미를 해보려고 합니다. 너 어차피 마스크 쓰니까 눈만 빡세게 하면 되거든요. 그래서 눈만 집중적으로 열심히 메이크업을 하고 이 밑에 부분은 대충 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학원이 16시부터 수업이어가지고 한두 시나 그렇게 했으면 좋겠는데 너무 늦어. 그리고 저는 인천 사람이기 때문에 서초구까지 가야 된단 말이에요? <laughs> 1시간 20분, 1시간 10분 정도 걸릴 것 같습니다. 베이스만 이렇게 깔아줬습니다. 섀도우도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애교살을 만들어 봅시다. 이렇게 하고 그래서 학원이 4시부터 3시간 동안 수업을 하고요. 매주 일요일마다 가고 10주 클래스입니다. 마스카라까지 했고, 그리고 첫 수업이니까 뭔가 자기소개 할 것 같은데 관심 받는 거 그런 거 좋아하긴 하는데 저도 어쩔 수 없는 아이인가 봐요. 자기소개는 너무 어려워. 떨린다. <laughs> 자기소개 하니까 떨리잖아. 아무 생각 없었는데. 나 눈썹 그리니까 별로 같지 왜? 너무 진하게 그렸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메이크업은 끝이 났습니다. 피부는 무시해주시고요. 눈 화장만, 입술만 보실게요. 노마스크존 메이크업. 이렇게 머리도 하고 또 <coughs> 이렇게 입었습니다.
아, 서울. 진짜 오랜만이다. 이제 매주 일요일마다 와야 된다니. 떨리는군. 안녕, 저는 집에 갑니다. 몇 시야? 7시 5분. 여러분, 저는 학원을 갔다 왔습니다. 학원 오늘 첫 수업이었는데 너무너무 네, 좀 힘든 <laughs> 취준일기 1일차 학원 1일차 후기입니다. 우리 무드등과 무드 있게 대화를 나눠봅시다. 오늘은 첫 수업을 갔다 왔습니다. 그래서 저는 마케팅 수업을 듣고 있고요. 오늘은 OT를 했고 자기소개도 하고 팀도 짜고 그랬습니다. 근데 이 팀을 짜니까 제가 팀플은 진짜 오랜만인데 대학교 생각이 나가지고 오랜만에 팀플을 하려니까 좀 걱정이 됩니다. 자기소개를 했는데 이름이랑 나이를 얘기하잖아요. 근데 저는 98년생 빠른 년생이기 때문에 24살로 할지 25살로 할지 이게 약간 저의 고민이었거든요. 친구들은 97년생이거든요. 그래서 25살이 친구가 많은데 안녕하세요, 저는 이인솔이고요. 24살입니다. 그랬더니 다른 분들도 자기소개를 하는데 25살이 있는 거예요. 내적 친밀감이 들어가지고 97년생이시구나. 98년생 친구들이 없거든요. 네, 98년생이랑 97년생 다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저는 25살 그 97년생 친구분을 친구라고 부를 수 없겠구나. <laughs> 언니라고 불러야겠구나. 아니면 빠른을 얘기할까요, 저는? 그래서 내가 빠른이라고 얘기를 해버리면은 98년생 분이랑 97년생 분은 애매하게 되는 거예요. 빠른이라고 하면 이렇게 이렇게 친구를 먹고 이렇게는 동생이니까. 근데 이분은 빠른도 아니잖아요. 그러면 언니라고 불러야 되는 상황인 거예요. 여러분은 어떻게 하시는지 모르겠는데 빠른 친구들 여러분은 어떻게 하시는지 궁금합니다. 댓글 달아주세요. <laughs> 그래서 나이가 문제입니다. 저는 그래서 빠른이 왜 내가 왜 빠른지 참 안타깝습니다. 네. 근데 저는 다 친구 친구 해도 괜찮거든요. 저는 오픈 마인드여가지고 다 친구를 하고 싶거든요. 96이거나 99가 아닌 이상. 근데 이거는 진짜 언니라고 불러야 되고 이건 진짜 동생인 거잖아요. 97이랑 98이랑 내적 친밀감이 드는 거예요. 근데 저희 97 친구들을 그 학원 같이 다니는 사람들이랑 친해질 일이 거의 없기 때문에, 가능성이 거의 없기 때문에 그냥 저는 98로 24살로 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학원에서는 24살, 학원에서는 24살로 살겠다. 그래서 과제가 있더라고요. 조사를 하라고 했거든요. 찾아보고 합해서 PPT를 만들어가지고 발표를 해야 되는데, 아, 나 이 발표가 제일 싫어 진짜. 아, 그리고 팀플 막 이렇게 작업 만드는 것도 친하지도 않은데 오늘 처음 봤는데 다음 주까지 발표를 준비해라 이러니까 아, 너무 너무 스트레스 받아. <laughs> 근데 뭐 이거 성적을 내는 것도 아니고 다른 팀도 있거든요. 다른 팀이랑 뭐 경쟁해서 막 좋은 점수 받는 거 이런 게 아니기 때문에, 아니긴 하지만 그래도 부담이 돼. 뭐 아무것도 안 알려주고 뭐 이걸 하라고 하니까. 이거 발표 준비하는 거는 제가 브이로그로 찍어가지고 학원을 열심히 다니도록 하겠습니다. 자기소개할 때 유튜브 한다고 일상을 영상으로 기록하는 것을 좋아해서 유튜브에 영상을 올리고 있다 이렇게만 말을 했어요. 근데 반응이 없더라고요. <laughs> 내심 반응을 기대했는데 헉! 이거나 오 이런 거. 원래는 말 안 하려고 했거든, 유튜브 하는 거. 은근 티내고 싶어가지고 <laughs> 그냥 그렇게 말을 했습니다. 저는 이제 빨리 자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취준 브이로그 너무 재밌을 것 같지 않나요? 구독해야겠죠, 여러분? 네? 제가 취준을 똑바로 하는지 안 하는지 이런 성장일기 재밌잖아요? 저만 재밌나요? 인소리야 구독해주세요. 댓글도 많이 써주세요. 그럼 안녕.